이 문화예술적 활동 자체가 사실은 창의적으로 되기 위한 원인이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창의적인 사람이 문화예술 활동을 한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문화적이고 예술적인 활동을 하면 창조적으로 변합니다, 사람이.
네. 어.
한 분야의 지식을 다른 분야의 또 다른 지식이나 정보가 와서 해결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런데 그걸 가장 잘 매개하는 게 문화이고 예술입니다. 노래, 춤, 미술 이런 행위들이 한 분야의 지식을 다른 분야로 건너가게 만들어줘요.
네. 음. 음.
중요한 건 성격과 인성은 다릅니다.
음.
성격 플러스 이타성, 그걸 인성 혹은 성품이라고 하죠.
음.
인성이 좋은 사람이 다른 사람들과의 아주 좋은 대화를 통해서 창조적인 생각이 결과적으로 나온다. 이게 공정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책을 두 종류로 나누셔서요.
어.
은유가 많은 책과 은유가 하나도 없는 책을 구분을 하셔가지고 이쪽에서는 오히려 속도를 줄이시고 이쪽에서는 오히려 속도감을 내보시고, 그리고 속도를 낸다라고 하는 건 다시금 밑줄을 그시고 그 다음에 요약을 하시고 하시는 그런 다양한 축약의 방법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더 좋을 겁니다.
네. 어. 네. 음. 네.
네.
요즘에는 이 독서로 검사를 할 때 얼만큼 많이 읽었나 이런 걸로 좀 체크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그게 아니라 메타포가 많은 문학 작품을 읽을 때는 오히려 천천히 거기 쏙 빠져라.
그렇죠. 네, 네, 네.
이렇게 좀 책의 종류를 나눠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대부분 가장 멋있는 사람의 모습을 한번 가보면 그 중에서 내가 제일 잘하는 것들이 보입니다.
음.
그래서 의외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당신이 진심으로 멋있어하는 사람의 그 길을 한번 가봐라 라고 하면 그게 대부분 제일 괜찮은 꿈의 시작, 목표의 시작일 가능성이 큰 거예요.
네.
큰 꿈을 가지고 계셔야 평범한 도구를 만나시고도 그걸 가지고 그들과 남들과는 다른 생각을 하실 수 있거든요.
음.
꿈을 못 이루셔도 괜찮아요. 그런데 큰 꿈을 만드시는 것만큼 주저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그걸 만들어 놓고 남들과 똑같은 도구를 갖지만 그들과는 다른 생각을 하실 수 있는 그런 분들이 꼭 되셨으면 좋겠어요.
음.
저희 인지심리학자들은 지난 70년 동안, 저희 인지심리학이 한 70년 정도 된 학문인데 역사가 짧죠. 하지만 이 짧은 70년 동안 수천 수만 개의 실험 연구를 해왔는데 매번 할 때마다 확실한 결론입니다. 타고난 능력보다 상황이 더 무서워요. 세상은 점점 더 꿈을 가지기가 어려운 상황이라고 하죠. 하지만 꿈이 큰 사람들이 항상 남들이 못 보는 데를 보는 건 여전히 분명합니다. 그건 인지심리학 70년 사이 수백 수천 번 실험을 해도 똑같이 나와요. 꿈을 이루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꿈을 안 가지고 계시면 평범한 삶은 분명합니다. 나 자신도 나랑 전혀 다른 분야의 공부나 일을 하는 사람들과 만나는 걸 두려워하면 안 돼요. 심지어 실리콘밸리에서는 굉장히 뛰어난 엔지니어나 프로그래머들이 유치원에 가서 열심히 자기가 하는 일이나 자기가 만드는 장비를 설명해주는 이 일을 재능 기부라고 안 불러요. 재능 기부는 영어로 탤런트 도네이션이죠. 실리콘밸리에서는 그 행위를 탤런트 파트너십이라고 부를 정도입니다. 그만큼 인간은 나와 전혀 다른 사람에게 내가 하는 걸 쉽게 푸는 걸 할 때 지혜로워지죠. 다양한 사람을 만나시고 나보다 뭔가 실력이 떨어지는 사람들과도 대화하시고 그리고 생각의 순서를 바꾸시면 우리 모두는 이 지구상에서 가장 뛰어나고 창조적인 사람이 되는데 그 상황으로 나를 넣어주시는 그 과정일 거라고 저희는 믿고 있어요. 저희 인지심리학자들이 지금까지 밝혀낸 지혜로워지고 창조적이 되는 방법 몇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전적 지식이 아니라 메타포가 많이 들어간 걸 많이 경험한 사람들이 나중에 창조적으로 살아갑니다. 창조적인 일을 많이 해요. 왜냐하면 메타포가 눈은 마음의 창이라면 벌써 뇌에서요 엄청난 활동이 일어나요. 눈이 왜 마음의 창일까? 그렇죠? 그래서 학생들에게 메타포가 많이 들어간 문학, 뭐 시, 예술, 그림 이런 다양한 아까처럼 우리 친구들이 했던 이런 동적인 활동 이런 것들이 다 메타포예요. 메타포를 많이 경험한 사람은 나중에 창조적으로 변하지 않을래야 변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과 관계 속에서 느끼는 즐거움, 즉 칭찬받고 배려받고 같이 즐겁게 얘기하는 그 즐거움을 만들어가면 조금 더 이타적으로 만드는 건 가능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소원이라는 걸 그 사람이 만들면서요.